Yeah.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기쁜 성탄절 아침입니다. 정부의 연말연시 특별 방역대책으로 인해서 함께 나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또 가정예배 순서대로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축하하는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찬송가 115장 함께 부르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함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죄 많은 백성들을 위하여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소망 갖고 믿음 갖고 살게 하시니 그 은혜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온 땅에 증거하는 거룩한 증인들로 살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이 기쁘고 좋은 아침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땅에 임재하사 주의 크신 팔로 막아주시고 크신 능력으로 돌보사 나쁜 질병들 다 이겨내고 온 성도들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시간이 속히 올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있는 자리자리마다 방문하여 주시고 예배드리는 그 자리가 하나님 임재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셔서 놀라운 역사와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는 거룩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나아가 증인되게 하시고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증거하는 거룩한 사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 세우셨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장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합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사람들은 누구나 익숙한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식당도 매번 가는 식당을 가고 음식도 늘 먹던 음식을 주문합니다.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만 듣고 좋아하는 작가의 책을 읽고 심지어 설교도 듣던 설교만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늘 제 설교를 좋아하시죠. 교회 와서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드릴 때 보면 늘 앉던 자리에 앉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전에 제가 한 성도님께 물어봤습니다. 왜 맨날 똑같은 자리에 앉으시냐고. 그랬더니 돌아온 대답은 익숙해서 편해서였습니다. 맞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익숙한 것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경험하지 못한 것, 낯선 것에 대한 거부감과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가만히 인간의 역사를 되돌아보면 그 낯설음이 지금껏 인류의 역사를 발전시켜 왔음을 발견합니다. 도구를 처음 사용했을 때도 그렇고 처음 불을 사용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었을 때도 그렇습니다. 그냥 손으로 모든 것을 하던 게 익숙했던 사람들이 도구를 쓴다는 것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그냥 생으로 먹던 음식을 익혀 먹는다는 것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근데 그 낯설음에 조금 적응하고 나니까 훨씬 더 편함을 느끼게 되었죠. 현대에 와선 일반화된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쓰기도 복잡하고 함부로 눌렀다간 큰일 날 것 같은 두려움을 많이 갖고 있었죠. 근데 조금만 익숙해지면 이 스마트폰이 정말 편하고 좋은 것이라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압니다. 그리고 이젠 손에서 스마트폰을 놓고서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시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낯설다는 것은 분명 두렵고 떨리는 경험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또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한 성장통과 같은 작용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역사는 이 낯섦과의 투쟁의 역사라고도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이는 우리들의 신앙에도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믿고 구세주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예수님이 바로 이 낯설음의 대상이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신앙을 돌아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000년 전 그 낯설음의 시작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오면서 시작됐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결혼하지 않은 처녀의 몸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일반적인 생명 잉태의 법칙은 남자와 여자가 합하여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일반적인 잉태의 원칙을 깨고 예수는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된 존재라 증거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는 그 출생의 순간부터 일반적인 상식, 인간의 법칙과 맞지 않은 낯선 방식으로 나타난 존재였던 거죠. 그렇게 태어난 예수는 천지의 창조주요 역사의 주관자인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면 신의 아들인 거죠. 신의 아들이 이 땅에 왔는데 그 이 땅에 온 방법이 신적인 능력과 권위 다 내려놓고 나약한 인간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처럼 벌거벗은 채 태어났고 미운 4살, 죽이고 싶은 7살, 질풍노도의 사춘기를 겪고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30년을 이 땅에서 살다가 비로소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죠. 어떻게 해요? 철저히 인간의 몸으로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신으로서의 모든 권세와 능력은 내려놓은 채 인간이 되어 그 사명을 감당했던 거죠. 이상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매우 낯설고 이상합니다. 당시로서도 낯설고, 아니 지금도 아주 이상하고 낯선 풍경입니다. 왜요? 신적인 능력과 권세로 세상을 바꾸는 것이 힘없고 나약한 인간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쉬운 것을 버리고 아주 힘들고 어려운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아주 낯선 방법을 택했다는 거죠. 왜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 낯설음의 두 번째는 예수의 출생 장소가 마구간이었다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이 바로 그 대목을 증거하는데요. 성경은 호적 등록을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향하던 요셉과 마리아가 방이 없어 전전긍긍하다가 여관의 마구간을 구했고 그곳에서 예수를 출산했으며 예수를 구유에 누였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여러분, 구유에 누인 사람, 예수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요 메시아고 왕 중의 왕이라 불리우는 분입니다. 그처럼 위대한 인물이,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이 마구간에서 태어난 겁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위대한 인물인데 인류의 역사를 바꿀 인물이 누울 자리가 없다는 것도 이상하고, 그것도 그나마 구한 곳이 초라한 마구간, 구유라는 것도 이상하고, 도무지 이해되지 않고 도무지 납득되지 않는 상황의 연속입니다. 매우 낯설고 매우 이상한 광경인 거죠. 오늘날 유대인들이 예수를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것도 이 낯섦과 이상함에 기인합니다. 적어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라면 그에 맞는 품격과 지위를 갖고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유대인들에게 있었으니까요. 만왕의 왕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특별함을 넘어 누추하게 태어났다는 자체를 용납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아직도 예수를 선지자 중에 하나라 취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이곳을, 마구간을 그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 장소로 선택하셨을까요? 그 낯섦의 세 번째, 메시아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영웅이나 신은 압도적인 힘과 능력으로 혹은 극적인 능력을 통해 상황을 반전시킵니다. 사람들이 영웅에 열광하고 신을 경배하는 데는 이런 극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이죠. 일반적인 사람들의 한계를 뛰어넘는 모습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철저히 인간의 모습으로 활동하셨습니다. 평범하기 그지없었죠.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나약하기까지 했습니다. 예수는 그를 죽이려는 위협에는 도망쳤고 칼과 창으로 찌르고 채찍으로 때리는 형벌에는 고통스러운 신음으로 감내했습니다. 그를 잡으러 군사들이 들이닥쳤을 땐 제대로 된 저항도 없이, 아니 오히려 저항하려던 제자들은 만류해 놓은 채 그냥 힘없이 잡혀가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일반적인 영웅의 모습, 신의 모습과는 거리가 먼 거죠. 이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불리는 상황과 연결하면 너무나도 낯설고 이상한 풍경입니다. 역사상 이런 구원자도 이런 신도 존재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고, 오늘날 예수를 부인하고 인정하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도 이런 모습으로 인해 거짓이다, 사기다 주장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기에는, 신의 아들이라고 하기에는 예수께서 보여주신 모습이 너무나 약하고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힘도 능력도 권세도 아무것도 볼 수 없었으니까요. 그럼 왜 예수는 이런 방법을 선택했을까요? 사실 오늘 말씀은 싱 어게인이라는 한 프로그램이 모티브가 됐습니다. 이 싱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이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무명 가수들의 재기를 돕겠다는 취지로 한 방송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인데, 그 프로그램에 등장한 사람들의 면면을 가만히 살펴보면 과거 유명한 드라마의 주제곡을 불렀는데 주제곡은 유명한데 가수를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부터 이름도 없고 그 노래도 잘 모르는 저 재야에 묻혀 있었던 가수까지 수많은 가수들이 새로운 기회를 얻기 위해 참가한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지난 월요일 날 한 무명 가수가 큰 화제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소위 30호 가수라고 불리는 사람. 이 가수의 무대가 끝난 후 그 노래를 들었던 심사위원도 그 노래를 들었던 시청자들도 모두 충격과 놀람에 빠졌습니다. 이처럼 큰 반향을 일으킨 이면엔 그가 오디션에 참가한 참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우승을 위한 노래가 아니라 자기만의 색깔을 드러내는 아주 독특한 방식의 노래를 불렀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디션의 제일 목적은 합격입니다. 우승입니다. 오디션에서 우승해야 상금도 타고 새롭게 유명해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디션에 목숨을 걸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 큰 화제가 된 이 30호 가수, 이런 오디션에선 전혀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방식으로 노래를 재해석했습니다. 마치 오디션 시작 전 심사위원들을 패자로 만들겠다는 그의 장담처럼 진짜 심사위원들은 흔들리고 멘붕에 빠졌죠. 그의 노래를 듣고 낯설다 평했던 심사위원들이 오히려 방송 후 많은 사람들의 질책을 받기도 했고, 그의 노래는 단연 화제성 1위에 오르는 결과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방송 후에 실시간 검색어 1위부터 4위까지 다 이 30호 가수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30호 가수 누구? 30호 가수 이름은? 30호 가수의 노래는? 30호 가수의 아버지, 뭐 이런 식인 거죠.
이처럼 그가 주목받았던 건 그가 아주 낯선 방식으로 기존의 노래를 재해석 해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생존을 제일 목표로 하는 오디션에서 스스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히려 더 큰 화제성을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이번 오디션을 통해 소위 30호라 불리우는 이 가수가 선택한 이 낯설고 이상한 방법은 싱 어게인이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의 본래의 취지도 만족시키고 자신의 지명도와 화제성 아주 높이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떻게요? 아주 낯선 방식의 노래 해석과 낯선 방식의 오디션 도전을 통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선택받아야 될 참가자가 거꾸로 자신을 심사하는 심사위원들에게 질문을 던지는 노래를 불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 볼까요? 2000년 전에도 아주 낯설고 이상한 방식을 선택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 예수님은 일반적이지 않은 아주 낯선 방식을 선택해서 이 땅에 오시고 활동하셨을까요? 이는 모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언제나 안 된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지레 포기하는 우리들 가운데 스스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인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음을 보여주시고, 인간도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으며, 인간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예수께서 몸소 보여주신 거죠. 비록 그 방법이 매우 낯설고 이상한 것이긴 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먼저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 주셨던 겁니다. 믿는 자는 주저치 말고 그 믿음대로 나아가야 되고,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병자가 치유받고 불가능이 가능이 되고 일상이 기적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을 수 있다는 걸 예수께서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거죠. 그런 측면에서 예수는 모든 이들의 친구가 되고 이웃이 되고자 모든 권세와 능력을 내려놓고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겁니다. 그 장소도 왕궁이나 화려한 저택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누추한 마구간이었던 거죠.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가 누구에게나 열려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거룩한 여정 안으로 들어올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 장소로 마구간을 선택하셨던 거죠. 마지막으로 예수께서 선택한 인간으로서의 활동 방식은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는 인간 그 자체의 모습으로 고난당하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다른 어떤 특별함도 없었고 똑같이 고통당하고 똑같이 피 흘리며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중요한 건 인간 예수의 평범한 인생이 십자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함으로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거죠. 그가 살아생전 보였던 모습이 평범한 인간과 달랐다면 그의 부활은 분명 놀라운 능력과 특권이 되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는 철저히 인간의 길을 걸었고 인간의 고통을 감내했으며 인간과 똑같은 모습으로 마지막 죽음을 맞이했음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끝은 영원한 멸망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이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 부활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존재가 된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누가요? 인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때문에 오늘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매우 놀랍고 낯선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 낯설음의 배후에 죄악의 늪에 빠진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그 사랑으로 아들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예수는 이 땅의 모든 익숙함을 깨고 낯선 구원의 은혜와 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익숙한 방법 대신 이처럼 낯설고 이상하기까지 한 방법으로 예수를 보내시고 활동케 하셨던 이유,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죄악의 길에서 벗어나 생명의 길로 들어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수차례 익숙한 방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려 하시기도 했고, 이미 익숙한 심판의 과정들을 통해 그들에게 참 생명이 어디에 있고 무엇이 진리인지 증거해 보이기도 했으나 그들이 돌아서지 않았거든요. 번번이 실패했거든요. 홍수의 심판도 불의 심판도 이 민족을 통한 심판도 죄악된 인간들의 인생을 바꿔놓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지막으로 선택한 방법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그를 희생양으로 삼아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의 죄를 씻고 새 길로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로서는 도무지 생각지도 못하고 우리로는 도무지 익숙하지 않은 아주 낯선 방법이었지만 그것 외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그 어떤 방법도 없었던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이 세상에 존재치 않았던 낯선 탄생과 희생의 방법을 통해 죄로 물들었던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들을 희생시켜 인간을 구원한다는 전무후무한 낯선 방법으로 이 땅에 새로운 소망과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던 거죠.
그런 의미에서 성탄절은 이 낯선 구원의 방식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익숙한 구원의 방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변환시키는 첫걸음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2000년 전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익숙한 존재로 믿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처럼 아직도 낯설음에 머물러 거부하고 주저하는 세상에 그 진심을 전하고 그 사랑을 전하여 그들도 낯섦을 넘어 예수님을 익숙하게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코로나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감염병으로 아주 낯선 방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자리만 다를 뿐 하나님을 향한 마음만 변치 않는다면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본질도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자리와 방식은 달라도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우리가 드리는 온라인 예배도 가정 예배도 하나님은 기쁘게 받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낯선 성탄절 아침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 낯설음을 넘어 거룩한 영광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낯설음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경배할 때 우리는 거룩한 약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낯선 방식으로라도 이 땅의 모든 생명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마음 온 땅에 전하고 증거하는 것이 거룩한 기회를 얻은 우리들의 책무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도 모르는 수많은 생명들에게 나아가 증거하는 거룩한 증인으로서 결단하는 귀한 성탄절 아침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 많은 우리를 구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그 거룩한 생명을 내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 씻어주시니 그 은혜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 늘 우리가 가슴에 새기고 아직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낯설게 생각하는 수많은 생명들에 나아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그들도 참 생명을 얻도록 인도하는 거룩한 인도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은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드려지는 헌금은 잘 모았다가 우리 1월 10일 날 현장 예배를 드릴 때 함께 나오셔서 봉헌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봉헌 찬송 122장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 봉헌하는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의 예배드리게 하시고 이렇게 거룩한 예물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시니 그 은혜 감사드리옵나이다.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고 귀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돌보사 하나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물을 성별하여 드린 귀한 자녀들 각 가정 가정의 삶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여 주사 늘 차고 넘치는 은혜와 복으로 날마다 주께서 채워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주님 앞에 나와 주의 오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의 오심을 세상 모든 사람들 앞에 증거하겠다 다짐하고 결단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